구금된 한국인은 내년 공장 완공을 앞두고 설비 설치 등에 투입된 LG에너지솔루션 직원들과 협력사 직원, 현대엔지니어링 협력사 직원들이었습니다. 관광 목적 체류만 가능한 무비자 전자여행허가 이스타나 회의 참석 등을 위한 단기 상용 비자인 B1, B2 비자로 출장 업무를 한 게 문제가 된 겁니다. 같은 출장 경험이 있는 전 직장 동료는 후배들이 회사만 믿고 미국에 갔다가 구금됐다고 전했습니다.
초청장 발급 나가니까 그 정도면 괜찮다고 들어라고 해서 들어갔다가.
업계에선 터질 게 터졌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미국에 투자한 기업의 직원이 받을 수 있는 E2 비자 등을 발급받아야 하지만 통상 두세 달의 시간이 소요되다 보니 10년 넘게 편법을 써왔던 겁니다. 5년 전 13명의 한국인 노동자가 같은 혐의로 체포돼 논란이 됐는데도 후속 대책이 없었고 트럼프 2기 행정부 들어 단속 가능성이 꾸준히 제기되었지만 땜질 처방은 계속됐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선 실제로 미국 출장 시 이스타나 B1, B2 비자의 입국이 거절됐다는 등의 게시글들이 줄을 잇기도 했습니다. 다만 미국 현지에 대규모 투자를 한 기업들 사이에선 미국의 이런 조치가 과도한 거 아니냐는 볼멘 소리도 나옵니다.
단계로 치면은 이스타가 제일 위험하고 이스타는 일을 하면 안 되는 이제 불법 비자. 그러니까 이거는 잘 준비를 했었어야 되는 것도 맞고 발생은 할 수 있는 이슈였는데 과하게 한 거는 맞죠.
이번 일을 계기로 미국 현지 출장을 잠정 중단한 업체도 늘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미국 법인은 하도급 업체 등의 고용 관행을 철저히 검증하겠다고 밝혔고 LG에너지솔루션도 미국 출장을 전면 중단하고 직원들의 구금 해제를 위해 전방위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상 초유의 대규모 한국인 구금 사태. 정부가 조현 외교부 장관을 본부장으로 재외국민보호대책본부를 설치하고 주미대사관과 합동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조 장관은 이재명 대통령이 구금 사태의 신속한 해결을 위한 총력 대응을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법 집행 과정에서 우리 국민의 권익과 대미 투자 기업의 경제 활동이 부당하게 침해돼선 안 된다는 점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조 장관은 이번 사태에 막중한 책임감을 느낀다며 신속한 영사 조력 등 총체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필요하면은 제가 워싱턴에 직접 가서 미 행정부와 협의를 하는 방안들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단속된 상당수 한국인은 회의나 계약 목적의 B1 비자나 비자 면제 프로그램 이스타로 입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업이 고용한 근로자나 전문가를 파견하려면 H-1B 비자가 필요하지만 이 비자는 미국에서 연간 8만 5천 명으로 제한됩니다. 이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미국 출장 때 상대적으로 발급이 쉬운 B1 이스타